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상품화 시킨 거는 그 대차건으로 받은 차인데요. 그 기아의 뉴 스포티지 차량이거든요. 아, 저렴한 가격인데 한번 같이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막 이제 그 상품화 시켜가지고 성능 점검까지 마치고 나온 차인데요. 어, 등록증에 보시면 정식 명칭은 뉴 스포티지 디젤 이륜 티엘엑스 최고급 차량입니다. 썬루프까지 들어간 최고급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천팔 년 구월에 등록된 이천구 년형 예, 차량입니다. 아, 성능 점검 결과는 요 운전석의 요 휀다 여기 하나는 예, 교환이 된 걸로 판정이 됐고요. 예, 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팔백 킬로미터 정도를 예, 주행을 했습니다. 아, 제가 요거 대차로 예, 받으면서 어, 요거 엔진 쪽에 이지알 밸브하고 그 다음에 배기 온도 센서 한 삼십만 원 정도를 들여서 예, 수리를 완료를 했고요. 예, 엔진의 누유는 예, 없습니다. 자, 이 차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아, 요거 삼백사십만 원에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이어도 새 걸로 교체가 됐고요. 엔진 쪽에 수리도 제가 완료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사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예, 전국 어디서나 예, 서울, 경기 포함해서 전국 어디서나 운행이 가능한 예, 차량입니다. 자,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한번 차를 들여다보면은요, 기아의 마크가 있고, 그 다음에 헤드램프는 어, 약간의 생활기스들은 있습니다만은 예, 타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자, 그 다음에 타이어는 예, 새 타이어로 교환을 했습니다. 예, 휠 상태 예, 좋고요. 자, 전반적으로 예, 뭐 차량 상태는 어, 상당히 좋습니다. 단지 이런 부분에 이렇게 살짝살짝 그 덧칠한 부분들이 있는데, 아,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자, 앞쪽에, 네, 앞쪽에도 지금 뭐 시트, 어, 여기 살짝, 예, 여기 살짝 여기가 좀, 예, 해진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예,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는, 예, 아주 좋습니다. 어, 센터 fascia 쪽도 뭐, 예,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자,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팔백칠십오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예, 열선 시트, 예, 양쪽 다 조수석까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예, 라디오 잘 나오고 있고, 내비게이션은 위에 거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렇게, 예, 후방 카메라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블랙박스, 예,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썬루프, 예, 썬루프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요 금액 대비 이제 요 스포티지를 찾는 우리 고객님들이, 예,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어, 특히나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차들 중에, 예, 검정색 그 바디를 가진 스포티지 차량이 없고, 또 썬루프가 포함된 옵션이 있는 차량이 지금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주행거리도 이게 십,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가 좀 안 되는데요. 어, 적당한 주행거리고, 어, 그 다음에 검정색에 썬루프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가져와 가지고, 어, 이지알 밸브하고 배기 온도 센서를 삼십만 원 들여서, 예, 그 교환을 했고요. 엔진 쪽에 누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예, 하나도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타이어도 새 걸로 교환을 했고요. 어, 이천팔 년 구월 십이월에 등록된 이천구 년형이라, 어, 서울 경기를 포함해서 전국 어디서나, 예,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예, 성능 점검상 조수석 휀다 하나는 교환이 됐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어, 요거를 그 삼백사십, 삼백사십만 원에, 예, 드리려고, 예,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본차는 제가 직접 대차로 받아서 매입한 차기 때문에 차량 가격에 거품이 없습니다. 아, 또한 오시면은 뭐 알선 수수료다, 뭐 이, 이렇다 저렇다 해서 추가 명목으로 뭐 삼십에서 오십만 원을 더 받는, 어, 그런 딜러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 저는 제 차기 때문에, 예, 그런 수수료를 추가적으로, 어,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제 그 고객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지금 현재, 예, 매칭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매칭 서비스란 우리 고객님들이 요구하는 요구 사항에 맞는 차량을, 저희가 전국에 이십여만 대의 상품화된 차량 중에서 어, 사고 부위 및 성능 상태, 그 다음에 허위 매물 여부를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차주와 직접 통화를 해서 차량 상태도 확인할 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예, 최저가로 흥정을 해서, 어, 세팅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차주와 우리 고객님을 연결시켜주는, 예, 매칭 서비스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 그 아래 하단에 대표 번호하고 상품, 아니, 관련된 내용이 나가고 있는데요. 어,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요즘에 이걸로 전화가 좀 많이 오시거든요. 저렴한 서비스 비용 때문에, 예, 많이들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아, 이걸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이나 아니면은, 어, 전국에 계시는 우리 딜러분들 중에 본인 차를 조금 직접 홍보해서 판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요 아래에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고, 어, 통화를 하셔가지고, 아, 간단하게 본인 차량에 대해서, 예, 동영상을 찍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깔끔하게 편집을 해서, 어, 올려드려 갖고, 어, 직접, 예, 구독자님들에게 판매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상쾌한데요. 아, 하여튼 좋은 하루, 예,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